할렐루야, Daniel Cho 목사입니다. 참으로 황당한 해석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는 요한계시록 12장에 나오는 별과 12별과 해와 달을 가지고 천문학으로 무슨 계시를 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예수님 오는 때를. 아니, 천문학 지식까지 필요할 정도로 그 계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것이 그게 우선 말이 안 되죠. 그리고 그 별들의 이름이 전부 그 귀신 이름이잖아요. 로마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름. 그거 붙잡고 그거 천문학 이용해서 그거 풀게 하겠습니까? 하나님께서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돌아다닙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은 미혹되지 마시고 여자가 아이를 해산한 시점이 별자리로 뭐 풀어가지고 여기 오면은 뭐 그때가 휴거가 일어난다고. 예. 예, 참으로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를 그 귀신들 이름 별자리를 가지고 푸는 자들 참으로 불쌍한 자들입니다. 여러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.